안녕하십니까, 베스트메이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나마스떼 팝업 트레일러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한번 둘러보실게요. 나마스떼 트레일러는 이렇게 관성 브레이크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관성 브레이크는 차가 주행하면서 브레이크를 잡고 서게 되면 이 트레일러 또한 차가 서고 트레일러도 같이 뒤에서 브레이크를 한 번 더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관성 브레이크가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은데, 어, 관성 브레이크는 그래요. 그러니까 차가 두 대, 견인차 하나 브레이크가 있고요. 뒤에도 피견인차 끌려오는 차도 당연히 자동차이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앞에 알코 텅잭이 있어요. 텅잭하고 회전 브라켓 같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주행하실 때에는 위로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예, 당겨서 회전을 시켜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땅에 방지턱을 넘거나 하실 때에도 걸리거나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전기, 뒤로 가는 차에서 넘어오는 전기, 뒤에 브레이크 선이라든지 깜빡이라든지 이런 신호선 자체는 이렇게 유럽식 칠 핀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볼은 오십 밀리미터, 유럽식 오십 밀리미터로 적용이 되어 있고, 볼 높이는 일반 타이어 적용하시게 되면 사백오십, 그리고 엠티를 적용하시게 되면 사백팔십에서 오백까지도 예, 볼 높이를 맞춰줘서 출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면 박스가 앞에 있어요. 이것 또한 인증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검사시나 뭐 검사라든지 이런 거 받으실 때 별도 탈착 없이 이대로 들어가셔서 검사를 하시, 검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자, 수납 공간은 예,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좌측, 우측 도어도 뭐 쪽문 개념으로 해서 작은 문이 아닌 그냥 옆에 뭐 사이즈 그대로 예, 이렇게 문이 있기 때문에 뭐 냉장고 같은 경우도 알피쿨이나 이렇게 전면 박스는 상당히 내부가 커, 크, 도어도 크고 내부도 넓어요. 그래서 어, 요즘 많이들 사용하시는 냉동고 그런 것들도 앞에 수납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뭐 캠프 십칠이라든지 아니면 뭐 토요토미 같은 난로 그런 것들도 얼마든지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베스트메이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가정용 여섯 평이나 일곱 평짜리 에어컨을 선, 추천드리지 않고, 나마스테에는 underbed, 도메틱 underbed 에어컨을 적용함으로써 이제 앞부분이나 뒷부분에 이제 노출되기, 노출이 된다든지 아니면 짐 공간을 차지했던 그런 실외기 공간이 없어져요. 실외기를 차지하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수납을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 뒤로 한번 오시면 지금 보시는 게 십오 인치 엠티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는 거예요. 베스트메이크에서는 이렇게 아노다이징 처리가 된 예, 메쉬 타입의 이 휠을 적용을 하고요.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런 모델 같은 경우는 엠티 타이어를 적용하는 이유가 어, 간단해요. 보험 서비스에서 긴급 출동이 와서 타이어를 수리를 해준다든지, 안 그러면 어, 뭐, 퍼, 뭐 스페어 타이어가 있어서 내가 스스로 자가가 뭐 펑크 났을 때 타이어를 빼고 스페어 타이어로 낄 수 있는 그런 스페어 타이어가 없, 존재하질 않아요. 그래서 적어도 엠티 타이어를 적용을 해주시면 펑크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더 안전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베스트메이크에서는 십오 인치 엠티 타이어를 기본으로 해서 출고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한번 더 와보시면 뒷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베스트메이크 또 jerrycan도 있고 본사 것도 있지만 베스트메이크에서 이렇게 예, jerrycan도 제작을 해서 여기 뒤 양쪽으로 해서 두 군데 이제 장착을 해 드리는 부분도 있고요. 이 부분은 뭐 옵션상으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 jerrycan 또한 말들이 많아요. 근데 예, 남았을 때 이렇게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jerrycan도 이렇게 거치할 수 있게 양쪽으로 해서 두 개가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범퍼도 쇠로 돼 있어요. 어, 뭐 뒤 범퍼가 뭐 불필요하게 너무 튼튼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단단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옵션 사항으로 선택할 수 있는 이런 무버, 저희 같은 경우는 엑스지오 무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뭐 알브이 무버를 선택을 하시면 알브이도 가능은 하시고 앤드류도 가능하시고 신박도 가능하시고 전부 다 가능하세요. 근데 알브이라든가 엑스지오 같은 경우는 뭐 공급하는 단가 자체가 비슷해서 그냥 변경이 가능한데, 나머지 추가되는 다른 브랜드에 있어서는 추가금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예, 감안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웃트리거도 양쪽 네 군데에 이렇게 다 내려서 흔들림을 방지할 수 있게끔 생긴 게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주차하실 때에 어떻게 주차를 해야 되냐 라고 만, 이제 궁금해들 하시는데, 네 군데, 좀 전에 보셨던 아웃트리거 네 군데를 다 내려주세요. 그리고 이 커플러, 이 자체, A-frame 자체가 벽을 보게. 왜냐면 주차를 얘를 이제 가져가기 편하시게 돌려놓으신단 말이죠. 얘가 벽이 아닌 차로 바로 가져갈 수 있게끔 채, 주, 이제 하시면, 누군가가 후진을 하다가 뒤에를, 막, 뒤에를 부딪히거나 부서, 부서지게 되면 저희가 뭐 견인을 해서 수리를 해서 뭐 다시 가져갈 수 있는데, 이 부분, 이 부분이 부서지게 되면 좀 많이 곤란해져요. 왜냐하면 견인을 할 수가 없어. 지금 같은 경우는 만약에 돌려놓지 않으면 이 부분이 차량 파손으로 인해서, 사고로 인해서 파손이 되게 되면 저희가 출장을 가야 돼서 현장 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대부분 이제 될 수 있으면 주차하실 때 이걸 A-frame을 벽을 보게 해주시고, 네 군데를 내린 다음에 이 바퀴도 이렇게 회전해서 들지 않을 정도면, 않으실 거면 이렇게 공중에라도 이렇게 띄워주시면 돼요. 얘가 힘을 받고 있으면 좋은 건 없으니까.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도 마찬가지예요. 평지라고 기준 잡으시면 굳이 사이드를 이렇게 채워서 지속적으로 이쪽에 이제는 텐션을 줘서 부, 부담을 줄 필요는 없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내려주시고 이렇게만 해도 움직이질 않아요. 얘가 예, 무게도 있고. 이렇게 해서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야, 자, 한번 올려볼게요. 트레일러 올리실 때는 이쪽에 이제 이 특수 공구를 이용해서 올려주시는 건데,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팝업 트레일러 중에 실수 많이 하시는 거. 자, 이렇게 잠금 장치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잠금 장치를 해제하지 않고 얘를 올리게 되면 구조상 얘는 와이어로 케이블로 인해서 올라가는 건데 와이어가 끊어져요. 그러면 얘를 올릴 수도 없고 내릴 수, 내려온 상태에서 뭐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냥 캠핑장 가셨더라도 바로 그냥 집으로 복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리 또한 거제 본사로 가셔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네 군데 시건장치 네 군데 풀어주시고 이쪽에 특수 공구를 드려요. 이 공구를 꽂고 돌려주시는 거예요. 예. 따라라 이렇게 돌리시면 시계 방향으로 쭉 올려주시면 얘가 올라가요. 이거를 자, 좀 멀리서 올라가는 거를 촬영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촬영은 지금 저희 딸이 하고 있습니다. 예, 중학교 이 학년이고요. 예. 저하고는 친한 사이예요. 자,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제가 이쪽 왼손 지금 엘보가 나가서 얘가 올라가는 것도 이제 반자동이라 자동도 있어요. 근데 자동 같은 경우는 글쎄요, 저는 이게 한 팔십칠만 원 정도의 옵션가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뭐 자동으로 한다는 거는 예, 별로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지만 원하시면 옵션 사항에서 선택이 가능하시다는 거. 이렇게 쭉 올리시면 이쪽에 쇠 기둥 쪽에 이제 스테인리스 기둥 쪽에 저희가 마킹을 해드려요. 그 마킹까지만 올리셔야 돼요. 그 마킹을 넘어서면 안 됩니다. 자, 요렇게 요만큼만 딱 올려주시고, 자, 뒤에서 이쪽 오셔갖고, 자, 요만큼만 딱 올리시면 올린 거는 끝난 거예요. 올린 건 끝난 거고, 자, 이쪽에서 잡고 당기시는 거예요. 이렇게 어디까지? 끝까지 이렇게 딱 당기시면, 예, 요렇게 딱 멈춰집니다. 그리고 요렇게 다리 받침이 있어요. 다리 받침이 뭐 다른 브랜드는 이렇게 고정돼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있는데 이 나마스테는 분리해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하시고 얘를 올려요. 낍니다. 이렇게. 뭐 얘를 먼저 끼고 뭐 저따 꽂아도 되고, 그죠? 근데 올리다 보면 대부분 기스를 내. 여기를 막 움직이면서 막 긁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다 놓고 얘를 올려서 이렇게 놓는 게 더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앞으로 가셔가지고 그냥 트레일러 쓰면서 좀 제대로 된 사용법을 모르셔가지고 좀 트레일러를 부신다든지 아니면 기스를 나게 하는 경우가 많으신데, 일단은 뭐 간단해요. 당겨서 최대한 비싼 거니까 뭐 돈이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아끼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상처 나지 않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시고, 자, 얘를 들어서 여기다가 걸고, 자, 이렇게 걸어 주시고, 반대쪽도 여기에 놓고, 얘를 뭐 들기 좀 그러니까 어깨로 살짝만 들어 주셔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시면 이제 신발을 벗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시면 이렇게 문이 움직이지 않게 보조되어 있는 봉이 있어요. 이걸 빼서 이렇게 두시고, 이 문이 이제 마법이에요. 이 문을 밑으로 해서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걸어줍니다. 이 출입문, 아까 막고 있던 문을 내려서 이쪽 고리에 걸어주시면, 자, 얘가 발판이 됩니다. 이제 발판, 발판이 되고 이제 안으로 들어오셔서 이렇게 봉이 있어요. 양쪽으로 하나씩 다 있고요. 자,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뭐 틀린 건 없어요. 이쪽에 보시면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에다가 이 핀을 집어 넣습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자, 얘를 잘 보셔야 돼요. 얘를 얘가 힘으로 밀어서 이렇게 걸쳐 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밀고 나면 이렇게 텐션이 생기죠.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구멍이 세 개 있는 이유는 상황에 따라서 뭐 두 번째 걸릴 수도 있고 최고 안쪽에 걸릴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니까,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걸리는 부분은 맨 끝부분, 끝부분에 걸린다는 거. 그리고 반대쪽도 보시면 이렇게 놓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순간적으로 막 쭉 밀면서 넣으면 안 들어가. 그냥 이렇게 딱 대고 이렇게 착 밀어서 딱 넣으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설치 끝난 거예요. 트레일러는 설치가 끝난 거고, 이제 문도 위에서 내려오는 방식이니까 다 내려가고 설치를 하면 되는데, 일단 문은 너무 간단하니까 설치를 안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모기장들이나 우레탄 창이 전부 다 적용이 돼 있어요. 이쪽에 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이게 우레탄 창, 그리고 이렇게 메쉬도 있고, 저희가 지금 전시회를 갔다 왔어요. 킨텍스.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전부 다 이제 열려 있는 상태고, 일반적으로 사용하실 때에는 철수하실 때 이런 지퍼 모든 거 다 닫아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팝업을 내려서 예, 철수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테이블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지금 있는 상태는 일반적으로 잠을 자기 위한 예, 평상 마루 버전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키가 한 백칠십삼 정도 되고요.
이렇게 제가 자고 자도 다리가 나가지진 않는 그 정도. 뭐 머리를 뭐 끝까지 대진 않았어요, 제가 지금. 그러니까 여기도 한 세 명 정도, 성인 세 명 정도는 뭐 넉넉하게 충분히 여유 공간 갖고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위에도 마찬가지로 좌우로 해서 성인 두 명 정도는 충분히 잠을 잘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전기를 좀 많이 먹긴 하지만 카본 온돌도 이제 온돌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따뜻하게 전기장판이 그냥 깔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내장형 전기장판. 자, 이렇게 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매트리스를 네 개로 나눠요. 매트리스를 선택하시게 되면 이건 옵션 사항이기 때문에 선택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놓고 테이블을 들어줍니다. 얘를 예, 수동이에요. 예, 저는 자동은 뭐 그렇게 유공압식이라고 그래갖고 뭐 한 번에 올라가고 한 번에 내려오는 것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거 선호하지 않습니다. 없어서 안 쓰는 게 아니고 비싸서 안 쓰는 게 아니에요. 저는 별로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단 뭐 원하면 바꿔드립니다. 뭐 자동으로 해주세요, 뭐 전자동으로 해주세요, 유공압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다 바꿔는 드려요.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제가 사용해 보니 이 모델이 에이에스가 가장 없더라. 그래서 이 모델을 사용합니다. 수동으로. 테이블은 이렇게 놓으시고요. 원하는 위치만큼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거 이쁘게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뭐 식사도 하시고 대화도 하시고 차도 한 잔 먹고 그냥 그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죠. 저희가 전면장을 새로 만들어 본 겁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쪽 공간에는 저희가 이제 싱크대를 넣었어요. 이렇게 싱크대를 넣어서 실내에서도 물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요. 자, 이거는 기본사항이에요. 지금 현재 이렇게 가구장이 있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서랍도 두 개에 이렇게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번에 새로 해보는 거, 예. 뭐 실용성이 그렇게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 단으로 서랍장이 있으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 수납도. 자, 그리고 이쪽 밑으로는 옵션 사항을 선택하시게 되면 에버스페커 독일산 무시동 히터도 장착이 가능하시고요. 이거는 저희가 지금, 어, 올해부터 지금 장착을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매트도 이제 전용으로 맞춰서 나가고 있고, 온수 매트, 무시동에서 나오는 열로 물을 데워서 그 물을 가지고 매트를 쓰기 때문에 어, 전기 소모량이 거의 없습니다. 예, 뭐 핸드폰 충전하는 정도의 전기만 있으면 정말 따뜻하게, 예, 잠을 잘 수 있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는 전자레인지도 있고, 전자레인지가 있어서 간단하게 뭐 햇반 같은 거라도 뭐 돌려서 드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장이 있는데 굳이 여기를 파놨어요. 저희가 이렇게 여기서 딱 끊어갖고 일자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를 라운드로 쳐놨습니다. 이유는 어린 아이들 계단이에요. 계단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애기들 여기서 애기들 여기서 올라가긴 좀 힘들어요. 그냥 이렇게 여기서 애기들 올라갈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계단을 만들어 드린 거예요. 이 부분은. 그리고 지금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바닥을 보시면 이 바닥재는 예전에 알루팝에서 먼저 사용했던 바닥재예요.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이제 새로 이제 베스트메이크에서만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요트 바닥재인데 왜 이걸 사용하냐? 저희가 하체 그 바닥면에 어, 난방을 또 별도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계약자들이 계신데 이 바닥을 그러니까 온돌로, 온수 온돌로 해달라고 요청이 있으셔서 저희가 이 바닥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 바닥재를 걷어내고 또 쓸 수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요트 바닥재, 그러니까 내구성이 좋아요. 뭐 찍힘이라든지 찢어짐이라든지 변색이라든지 이런 게 덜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나와 보시면 또 실내 공간은 그렇게 좁진 않아요. 네, 넓고, 그리고 하나, 아, 이 부분을 좀 빠뜨리고 갔는데, 예, 십이 볼트, 예, 엘이디입니다. 등이. 그리고 뭐 흰색하고 이렇게 이게 주황, 주황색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 건데, 저는 모든 조명은 흰색은 별로 제가 선호하지 않아요. 지금 뭐 카메라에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약간 뭐라 그러지 이걸? 주, 주황색이라고 그러나? 주광색이라고? 연주황 그거 말고 이게 전구 색깔 하는 게 있어요. 자, 이거는 감지기, 화재 감지기 여기 들어있어요. 예, 이렇게 경보가, 예, 울리면서 이렇게 큰 소리를 해주기 때문에 뭐 술 먹고 누워서 뭐 한 소주 세 병 먹고 누워 계셔도 이 소리면 바로 일어나셔야 됩니다. 자, 나가보시죠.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어, 베스트메이크에서 만든 이 나마스테, 그러니까 만들진 않았죠. 외부만 나마스테에서 받아서 내부를 이렇게 인테리어를 꾸며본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거는 수전이 안에 있기 때문에 바깥에 이렇게 외부 샤워기를 설치해 봤습니다. 외부 샤워기를 설치를 해서 뭐 간단하죠. 뭐 이건 예, 물을 오십 리터 정도의 외부에서 이렇게 쓸 수 있는 물이 물, 물탱크가 청수가 오십 리터가 들어있는데, 외부 샤워기를 만들어 놓은 이유는 여기서 뭐 바깥에서 뭐 세차하고 뭐 이런 용도보다는 음식 같은 거 조리 같은 거 하시다가 손에 묻은 거 헹구실 때 굳이 막 개수대까지 안 가셔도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감압식으로 해서 물을 쓰면 자동으로 펌프가 작동을 하고, 얘를 놓으면 물을 안 쓰면 펌프가 멈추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예, 펌프도 다 작동, 예, 장착을 해 드릴 거고요. 뭐 애기들 뭐 물놀이 같은 데 가서도 발에 흙 묻은 거 이렇게 잠깐 잠깐 쓰고 참 좋습니다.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은 전동 무버 부분이고요. 열쇠를 넣게 되면 키를 돌려서 무버를 작동시키고, 키를 빼서 이제 트레일러를 키를 이제 넣게 되면 이동시키고, 아니면 이제 키를 빼서 자동차 운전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시동 걸고 시동 끄고. 자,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나마스테 트레일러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지금 빠진 부분은 그 부분이에요. 이 앞쪽으로 해서 전체 확장되는 어닝 룸이 있는데 그 부분은 지금 실내고 이제 팩이라든가 폴대라든가 세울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생략을 하고, 어 뭐 사진이나 아니면 카페, 나마스떼 카페에서 자료들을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그 부분은 충분히 설명되고 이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외부 등도 이렇게 있는 부분이고, 근데 이게 어 나마스테가 다른 투폴딩에 비해서 단점이 외부, 그러니까 이 전실 공간이 너무 작아요. 그러니까 이 끝나는 부분 한 이 정도에서 나오기 때문에, 예, 다른 거는 막 나오면은 뭐 가로 육 미터, 세로 삼 점 오 미터인데 좀 작다는 게 조금 아쉬워요. 아쉬운 부분이 있고, 어, 그 부분을 한번 계산해서 보완을 해서 끝에서 끝까지 해서 삼 점 오 미터 정도 나오게 된다고 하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좀 잘린다는 게 조금 아쉬움이 있죠. 자, 지금까지 나마스떼 트레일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베스트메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